숨겨진 쿨링의 비밀. 사용자 후기로 검증된 베스트 써큘레이터. 내가 여름을 대비해서 선풍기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다 방향으로 바람을 보내는 3헤드 선풍기인데 강풍이 무척 시원해. 패널이 회전하면서 공기를 고르게 순환시켜줘서 한여름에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. 게다가 원격 제어 기능도 있어서 누워서도 조정 가능하고 타이머 기능으로 2에서 7.5시간 설정하면 편리해. 디자인도 심플하고 멋져서 인테리어에 잘 어울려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공기순환 팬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가정용 자동 원격 제어 기능까지 있는 팬인데 디자인이 진짜 세련됨. 이 팬은 살균 및 알데히드 제거 기능까지 있어서 공기를 정화해준다니 너무 똑똑해 보임. 흔들림 각도가 120도라서 방안 구석구석 시원하게 해주고 전압도 5V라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제가 천장팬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. 블레이드가 없는 LED 천장팬 램프인데 디자인이 완전 현대적이라 방에 딱 맞더라고. 원격 제어로 조명과 바람을 조절할 수 있어서 진짜 편해. 설치도 간단하고 무게도 가벼워서 부담 없이 쓸 수 있어. LED 조명이 장착되어 있어서 밝기도 최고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